자, 시작됐습니다. 지금 실력자 간의 대결.
아, 좋다. 긴장감 좋다. 자, 이번에는
자, 이번엔 서로 어, 이야.
아, 지금 잠깐만.
근데 아 진짜 확실히 네.
어, 지금 빨간 친구는 약간 아웃복싱 스타일 구사하는데 주먹이 예사롭지 않은데?
네.
한번 봅시다.
네.
아, 지금 재밌는 경기예요. 요거 재밌는 경기입니다.
네.
자, 보십시오. 자, 둘 다 사우스포고 지금 아, 눈 좋아요. 눈 좋고 지금 움직임 좋고 지금 모릅니다. 근데 블루가 한번 몰아붙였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를 봐야 돼요.
네. 우리 블루 친구는 지금까지 봤던 분이고, 그리고 이제 지금 레드 헤드기어는 지금 처음 등장한 친구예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
네.
오, 지금 백 스텝이 오, 지금 한번 봐야 돼요.
아, 스텝, 스텝 간격이, 예, 넓, 어, 아, 넓으면 안 좋은 거예요.
봐야 돼요. 간격 넓으면 안 좋아요. 안 좋아요. <laughs> 넓으면 크게 좋은 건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 자, 음악도 지금 몽환적이에요.
어, 지금 뭔가 긴장감이 있어요.
비지엠도. 네.
자, 여러분들 지금 이 방송은 유튜브와 페이스북 동시에 송출하고.
자, 뻔치 페이스북과 유튜브, 예, 좋아요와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, 여러분.
아, 근데 주먹이 너무 덜 나와요. 주먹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. 여러분들 주먹이 많이 나오려면 섀도우 때 주먹을 많이 내라고 조인주 챔피언께서, 조인주 세계 챔피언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.
네. 아, 아, 그렇죠. 저도 옆에 있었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
조인주 세계 챔피언의 강의로 곧 올라갈 예정입니다.
저는 항상 카메라 들고 찍기 때문에 저도 다 듣고 있어요, 여러분.
예.
이론은 저도 챔피언입니다.
지금 저렇게 상대하는 건 맞습니다. 빨간, 근데 저기서 돌아나와요. 그러니까 조인주 챔피언도 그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?
네.
링에 닿일라 하면 돌려라. 그게 아웃복서다.
아, 그쵸.
어, 링에 닿이는 순간 불리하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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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지금 좀 돌아 나와야 돼요. 근데 링이 좀 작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그 저희가 이런 방송 자주 할 예정입니다.
예.
아, 지금 보면서 아, 이렇게 되면 아까 전에 빠진 체력이 회복이 돼요.
아, 저렇게 이렇게 재면서,
예. 그러니까 사실 레드 쪽은 더 달겨들어야 돼요. 더 귀찮게 하고 힘들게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심리를 좀 이용을 해야 돼요.
음, 음, 어, 어떻게 얼굴은 안 나오더라도 한번 옆에서 해설 좀 같이 해주세요.
근데 좀 전혀 해설이라도 좀 해주세요.
네?
예, 얼, 얼굴 안 나오니까.
아이고. 아, 다들 파이팅이 넘치십니다.
<laughs> 자, 우리 지금
멋있고 너무 열정이 넘치시고.
어,
아, 네네.
네, 가운, 어, 어, 가운데로 일로 올라오세요. 얼굴 안 나오게. 자, 이쪽에, 이쪽에 올라 쓰세요. 네, 이쪽에서도 해설만 얼굴만 안 나오니까.
해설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우리 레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자, 네,
네. 아, 근데 둘 다 아마추어지만 나름의 어떤 프라이드가 있고 그런 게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?
네, 네. 아,
이게, 네, 주먹
어, 프라이드가 있다.
어우,
한 발 내미는 것만 봐도 이게 보이고 너무 둘 다 매력 있게 하고 있어요.
네, 네.
근데 이거는 이제 완전 서로 죽자고 하는 스파링이 아니기 때문에 나름의 또 뭐라
아,
어,
해야 되지? 그런 예의를 갖추고 하는 게 보면서 또 멋있고.
아, 그죠.
네.
아,
레드 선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체력이 주먹이 너무 안 나오나 본데.
자.
와,
아, 지금 봐.
체력이 너무 없어요, 나 강민이가.
아, 그래요? 키, 키 큰데
잘하는데, 키도 크고 잘하는데, 자세도 이쁘고, 네, 빠따도 있어요.
주먹을 아끼죠?
펀치력도 있는데,
네.
어, 지금 일부러 아끼는 거죠.
체력이 너무 없어갖고, 자기 나름대로 안배하는 거죠. 쓸 때만 쓰려고.
아.
나랑 비슷한 스타일입니다. 내가 딱 일 라운드에 주먹 두 개 냈지.
아.
<laughs> 두 개 중에 한, 안 뻗으면 내가 지는 거야.
아, 잘 피하네요.
직관하러, 어우, 한 관장님 또 한진희 관장님 직관하고 싶어요.
지금, 아, 그래요?
언제든지 오십시오, 한진희 관장님. 아, 지금 몰렸어요. 몰렸어요. 아, 지금 근데 실력이 그 블루 선수는 곧 선수로 데뷔할 것 같아요. 제가
블루선 어디 갔어? 어.
그 선수급이 선수급.
그렇죠. 지금 프로 데뷔 앞두고 있다고 아까 들었어요.
그러니까 선수, 거의 선수고.
지금, 아, 바지 좋았습니다.
아, 라이,
이야.
라이트 보디 좋았어요. 약간 아마추어식 라이트 보디 잘 들어갔습니다. 아, 지금 그 레드 선수 같은 경우는 받아치려고 하니까 받아치는 게 어려워요.
아. 네.
먼저 때리는 게 쉽지.
어.
그러니까 먼저 내라고 그래요, 관장님들. 근데 지금 너무 받아치려고 하니까 그게 이제 체력적인 문제도 있고요.
음. 네.
하지만 받아치는 거는 어렵습니다. 저도 받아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
하나? 네.
저는 이미 저 블루 선수는 체력이 다 회복이 된 거예요.
아.
왜냐면 자기 페이스에 맞게 주먹을 내기 때문에.
네. 아, 지금 좋습니다.
보세요. 여기서 가드 바짝 올리고, 가드 바짝 올리고, 지금 좋습니다. 그렇죠. 아, 지쳤어요. 지쳤어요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들 한 시간이 넘게 지금 라이브를 하고. 아, 걸렸어요.
아.
레프트 body에 걸렸습니다. 아, 아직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. 회복, 회복, 회복. 숨 쉬고, 숨 쉬고.
위빙 ducking 할 때 앉았다 일어나면 반칙입니까?
앉았다 일어나면은 주의 먹습니다.
네.
주의. 자, 자, 회복했습니다. 회복했습니다. 자, 삼십 초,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삼십 초, 삼십 초. 아, 잘한다.
아, 잘 피하네요.
기가 막히네요.
네.
실력이.
아.
아, 실력이.
아, 멋있네요.
마지막.